이럴 때 그분들 이름으로도 <laughs> 집 사실 수 있다라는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laughs> 너무 유치하다, 우리.
<laughs> 우리 약 파는 거 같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애틀란타 똑똑부동산 레이첼 킴입니다. <laughs> 저희가 <laughs> 사실 집에 가야 되는데 할 얘기가 너무 많아. 그래서 저희가 3편을 또 찍기로 했습니다. 즉흥적으로. 맞죠?
맞습니다.
<laughs> 저희가 지금 이제 다룰 내용은 저희 외국인 분들이 미국에 집을 사실 때 팁 드리려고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얼마 전에 이제 저는 뭐 한국에서 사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타주에서 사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제 또 캐나다에서 얼마 전에 방문하셔가지고 집을 보신 손님이 계세요.
네. 네.
근데 이제 뭐 다른 은행에서도 외국인 프로그램이 있지만 또 여기 브리지웨이에 또 외국인 융자 프로그램이 좋은 게 있잖아요.
네. 저희가 좀 좋아요.
<laughs> 좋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손님이 이제 상담을 하셨는데 그 케이스에 대해서 조금 살짝 이제 설명해 주시겠어요?
<laughs> 네. 네, 저희 손님분께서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이제 캐나다에서 연락이 오셔서 제가 상담을 좀 했습니다. 제가 캐나다 계신 분들이 인연이 좀 많아서 지금 몇 분.
아, 캐나다 시민권.
<laughs> 아, 캐나다에 오래 살았습니다.
<laughs> 네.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계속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캐나다에 있는 외국 분들도 이제 친구들 통해서, 제 친구들은 아니고요. 손님이 한 분을 도와드렸더니 그분들이 이제 공유를 해서 연락 오신 분들이 있어서 lucky하게 많은 분들을 도와드렸는데, 캐나다에서 이제 미국으로 오시면 이제 첫 번째로는 외국인 신분이어야지 외국인 융자가 되는 거예요.
네.
근데 대부분이 내가 여기에 직장을 잡아서 오시는 분들은 TN 비자라는 걸 받으시고요.
네. 네.
아니면 대부분이 이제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E2 비자를 받아서 오시는 경우가 많죠.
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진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외국인 융자를 내가 비자를 받았으면 외국인 융자가 될까요? 라는 질문이 제일 1번이에요. 내가 여기 합법적인 일할 수 있는 신분으로 바뀌는 순간, 비자를 받는 순간 외국인 융자 안 됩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외국인일 때 외국인 융자는 하셔야 돼요. 자, 이게 왜 큰 차이가 있냐.
네.
외국인 융자를 하시게 되시면 30% 정도만 다운을 하시고 이제 우리가 I-94라는 거를 확인을 해서 출입국 기록을 보고 어떤 비자를 갖고 있는지 확인을 한 뒤에 외국인 융자를 이제 승인을 받는 건데, 내가 외국인 융자를 신청한 사이에 어떤 회사에서 나를 hire해주기로 해서 뭐 E2 employee가 나왔다. 그렇게 되면 융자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퍼블릭 기록이기 때문에 은행도 다 뽑아볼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 융자는 외국인일 때 하셔야 되고요. 여기에 또 한 가지는 외국에서 벌으시는 인컴도 인컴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은 저희가 뭐 회계사님들이 준비해 주신 financial statement라든지 아니면 현재 다니고 있는 직장에서의 written verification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다 written으로 받을 수만 있으면 영문으로 저희가 이제 인컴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여기에 US account가 있어야 돼요.
내가 mortgage pay를 해야 되는데 외국 구좌에서 mortgage 낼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은행에서 한 가지 이제 조건은 미국 구좌를 열어라. 근데 이제 대부분 집 보러 많이 오시니까 여기에 거주지 증빙과 그리고 내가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여권이 있으면 이렇게 가까운 한국 은행들은 열어주시고요.
네.
미국 은행에서도 열 수 있고 뭐 <laughs> 시티뱅크나 한국도 있고 여기도 있는 은행들 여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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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 이제 캐나다뿐만이 아니라 이제 외국인 분들은 다 같은 조건인 거죠.
네. 같은 조건입니다.
네.
네.
그러면 생각을 해보면 E2 비자를 받기 전에 해야 된다 이렇게 하셨잖아요.
네, 거기에 차이가 뭔지 아세요?
그걸 제가 여쭤보려고요.
네.
<laughs>
<laughs> 자, 비자가 나왔어요. 그러면 미국에 들어와서 social number를 신청하셔야 돼요.
네.
소셜을 신청하면 예전에는 우리가 뭐 secure card를 연다든지 이렇게 해서 크레딧을 build up 하는데 3개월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근데 COVID 때 너무나 많은 게 바뀌었잖아요. 지금 credit build up 하는 기간도 6개월 걸려요.
네.
그러면 자, 합법적인 신분이 됐다? 그러면 나는 바로 집을 사야 되는데 크레딧이 안 나오면 집 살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없습니다. <laughs> 네.
네. 그렇기 때문에 6개월 무조건 기다리셔야 되고요. 네. 그런 다음에 그 위에 크레딧 점수가 높을지 낮을지 모르겠지만 그 점수에 따라서 또 융자도 받게 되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그 전에 이제 한국에서 이제 인컴으로 해서 집을 사시는 이제 서류가 준비가 더 쉬울 수도 있으니까 이제 그때 사시는 거가 맞으신 분들은 비자 받으시기 전에 이제 융자 하셔서 집을 사셔야죠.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떤 분들도 있으셨냐면 이제 여기서 이제 오셔서 사시다가 캐나다로 돌아가신 분이 이제 문자를 주셨는데 이제 이런 거예요. 나 캐나다에 social number 있는데. 근데요, 재밌는 거 넣으면 하나는 점수가 나오더라고요. 그렇지만 저희가 이제 SSA라고 social number를 verify 하거든요. 여기 소셜이 아니니까 사용하실 수 없고요.
네.
그래서 캐나다에서 오시는 분들도 여기서 크레딧을 쌓으셔서 소셜을 발급 받으셔서 융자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외국에 있으실 때, 현재 외국인 신분일 때 융자를 하시는 게 당장 집을 구입하실 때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네. 그래서 외국에서 이제 이주하시는 분들 그렇게 융자 받으셔서 집 구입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외국에서 미국에 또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니까요.
너무 많아요. 네.
그렇게 융자 받으셔서 집 구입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그거 팁 드리고 싶었어요.
네, 한 가지 더 add 하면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가까운 유난이나 알라바마에 이제 기업 이제 현대나 많이 있잖아요.
네. 네. 네네.
저희가요, 기아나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이분들이 이제 자녀분들을 여기 방문하러 오시는 거예요. 미국에. 와서 봤더니 한국하고는 렌트가 너무 달라. 생각보다 적은 다운에 돈을 넣었는데 렌트라는 인컴이 생기잖아요. 이 렌트라는 거는 누군가가 내 모기지를 내준다는 게 되게 1번인 거잖아요.
<laughs> 그쵸, 그쵸.
솔직히요. 그래서 그런 분들도 질문을 많이 하세요. 우리 엄마가 집을 사고 싶어 하는데 자녀 이름으로 사기는 좀 싫고 이럴 때 그분들 이름으로도 <laughs> 집 사실 수 있다라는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네, 질문.
네. 그 외국인 융자가 보통 이자율이 좀 더 높지 않나요?
네. 이자율은 당연히 높습니다. 저희가 이제 아까부터 말하는 저희가 이제 모든 서류, 미국에서 준비할 수 있는 income이나 모든 걸 증빙할 수 있는 손님들이 받을 수 있는 이자와 내가 income이 되지 않아서 다른 financial statement나 written verification form을 넣고 하는 융자는 이자가 좀 차이가 있고요. 대충 내가 받는 이자보다 1% 정도 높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자가 내리면 이것도 같이 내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당장은 그렇게 큰 부담이 되지 않지만 미국에서 좋은 크레딧 쌓으시고 그다음에 좋은 income 보고 하셔서 재융자하는 시점은 오니까 그때 재융자 하시면 되니까요. 먼저도 1번도 2번도 좋은 집이 나오면 그걸 구매하는 게 1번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 이자가 높아서 무조건 안 사고 이자가 좋고 무조건 사는 게 아니고요. 이제 매물을 사셔서 그 이자에 맞춰서 mortgage 나가시고 그리고 렌트비를 받아서 이게 다 충당이 되느냐, 다 커버를 할 수 있느냐, 그 매물을 또 소개해 드리는 게 또 저희의 역할이고 하니까 그거 맞춰서 집 구입하시면 되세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네.
예전에 제가 한국 나가 있을 때 그때 COVID 때였잖아요.
<laughs>
이자율이 확 내려갔잖아요.
네. 네.
막 2% 후반대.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재융자를 하고 싶다고 문의를 드렸더니 그때는 집을 살 때는 제가 미국에 있었는데 지금은 한국에 있으니까 이제는 외국인 융자로 해야 돼서
네.
신분이 그때 바뀌었었어요.
이자를 미국에서 있을 때는 제가 비자로 있었고 한국에 나갔을 때는 이제 비자가 쭉 만료됐었어요.
만료됐습니까? 그때는 외국인 융자밖에 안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외국인 융자를 하려고 하면은 이자율이 훨씬 높기 때문에 재융자는 의미가 크게 없다.
네. 맞아, 맞아. 이자 얼마 갖고 계세요?
지금 4.5.
<laughs> 지금 너무 좋네요.
그죠?
<laughs> 그때는 근데 너무 재밌는 게 이자가 2%대 내려왔을 때는요, 그런 융자들 있잖아요. 외국인 융자. 제가 최근에 캐나다에 있는 어떤 이제 외국분을 도와드렸거든요. 외국인 융자를요. 그분 이자를 그분이 재융자 해달라고 저한테 문의가 온 거예요. 그래서 재융자? 그래서 돈을 뽑아달라는 건가? 하고 봤더니 이자가 그분 이자가 얼마인지 아세요? 4.5예요. 외국인 융자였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낮았던 거예요. 근데도 그때는 그게 높다고 막 <laughs> 내가 절대 절대 건들지 말고 7년 동안 꾸준히 유지하라고 <laughs> 그렇게 상담도 드렸었어요.
네.
네.
그래서 진짜로 이렇게 상담하시면 솔직하게 손님한테 뭐가 좋은지 딱 이렇게 정답을 드리니까, 네, 꼭 상담하세요.
말씀드려야죠. 그렇죠.
<laughs> 언제든지 뭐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집은 부동산에게.
네. <laughs> 융자는 융자인에게.
<laughs> 아, 너무 유치하다, 우리.
<laughs> 우리 약 파는 것 같네요.
<laughs> 네네.
<laughs>
네, 오늘 이제 또 잠깐 이렇게 외국인 융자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다음에 또 그거에 대해서 잘 준비해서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인사드릴까요? 네. 애틀랜타 똑똑 부동산 레이첼 킴이었습니다.
아틀란타 융자 전문인 리사송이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